내 성격도 그러는데 내 성격이랑 똑같아. 저 아니었으면 둘이 이렇게 만날 일이 없지 않습니까? 저 때문에 지금 두 분이 만난 겁니다.
대표님, 오늘 주제는 사람을 찌질하고 촌스럽게 보이는 행동들인데, 저희가 나 자신한테 좀 관대하고 뭐 자기 방어적인 행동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행동들이 진짜 촌스럽고 찌질해 보인다라는 부분들이 있는데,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 찌질하고 촌스러운 행동들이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이런 사람이 찌질하다 이러고 언급하는 사람 제일 찌질한 사람 아니냐? 난데 지금? 아 진짜 주제 이상한 거 같고. 이런 사람이 찌질해요. 이게 제일 찌질한 사람이지. 유튜브 하기 힘들구만. 아무튼 이제 멋이 없는 행동을 좀 정리하면 일단은 좀 그런 거. 누가 누구를 칭찬하는 걸 잘 못 보는 사람이 있어. 이거는 남자들도 많이 있는데 여자들 사이에서 좀 더 심한 것 같아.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지. 뭐 이렇게 여러 명 있는데 누가 이 사람은 넌 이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 라고 칭찬을 하면 꼭 옆에서 나도 그런 성격인데 너의 이런 성격이 되게 좋은 것 같아. 너의 이런 성격이 되게 멋있어. 보통 누가 한 명을 칭찬하면 같이 공감을 해주거나 뭐 이렇게 좀 하는 게 좋은 커뮤니케이션 방식이거든. 근데 누가 누구 칭찬하면 꼭 거기서 내 성격도 그러는데 내 성격이랑 똑같아. 이렇게 좀 자기를 계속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 뭐 예를 들어 또 자기가 뭘 좀 잘했어. 꼭 그거를 그러면 내가 잘했다 이걸 강조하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나로 인해서 너가 만났어 둘이. 그럼 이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잖아. 근데 그 자리에서 계속 저 아니었으면 둘이 이렇게 만날 일이 없지 않습니까? 저 때문에 지금 두 분이 만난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그런 걸 강조하는 사람. 한 번 정도는 괜찮아.
네.
자리 내내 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 것들은 좀 이제 멋이 없지.
역효과가 나는 거네요. 자기 의도와 다르게.
좀 너무 자기를 의도적으로 드러내려는 거는 오히려 마이너스다.
대표님, 그럼 다음 행동은 뭐가 있어요?
그리고 좀 이제 강약약강인 사람, 뭐 누구나 알고 있는 꿀불견이잖아. 이제 사람들이랑 만나면서 강한 사람한테는 되게 약해지고 약한 사람한테는 되게 한없이 강해지고, 그런 것들은 좀 주의할 필요가 있지.
이게 뭔가 상황이나 비즈니스에서는 어쩔 수 없는데, 네.
나는 이게 궁금한 게 이게 다 알고 있잖아. 이미 뭐 우리가 귀가 따갑게 듣는 얘기 아니야. 강약약강이 멋있냐라고 물어보면 멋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단 한 명도 없단 말이야. 근데 강약약강이 많아. 참 아이러니하지 않니?
이게 그 순간에는 이성적으로 멋있는 행동이다라고 인지를 못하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요?
나는 그게 좀 희한한 것 같아.
그리고 자기가 멋있고 뭔가 그리는 이상향 자체에 대한 모습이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는 생각이 들고, 대표님 그 다음은 뭐가 있어요?
그다음에 뭐 이제 그런 거 아까 처음 거랑 비슷한 건데, 뭐 누군가 어떤 거를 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거나 좀 설명을 해주면 아, 나 그거 알고 있어. 아, 저 그거 알아요. 이거를 계속 하는 사람들이 있어. 때로는 알아도 입 닥치고 들어야 될 때가 있거든. 거기서 나서가지고 내가 이거 알아요. 나도 그거 압니다. 나도 그 생각했어. 이런 사람들인데 되게 좋지 않은 것 같아.
대표님 그 다음은 또 뭐 있어요?
그리고는 뭐 이제 그런 거, 누가 되게 좋은 걸 샀어, 되게 좋은 일이 있어, 그걸 좀 깎아내리는 버릇이 있는 사람들. 뭐 예를 들어 좋은 명품을 샀어. 그럼 뭐 그 명품이 어울리지 않는다느니 그런 거 안 쓴다느니. 나도 옛날에 롤렉스 영상 찍어와서 욕을 개같이 먹고 있는데 시계를 제가 좀 차고 다닐 때가 있었어. 그것도 난 내가 감안해서 아주 비싼 시계도 아니었어. 누가 나한테 그러더라고. 이게 모임에 이렇게 비싼 시계 차고 오면 어떡하냐.
좋은 시계 차는 형들이 자꾸 만나면 한마디씩 해. 죄송합니다 하지 내가. 그게 아니고 형, 할아버지들 만나면 그럴 때 우리가 좀 자중하자 뭐 그런 얘기입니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그런 소비에 대해서 자꾸 깎아내리는 사람들, 때로는 어떤 사람들이 이제 부를 갖는 거에 대해서 깎아내리는 사람들, 하다 못해 그 사람이 불법으로 돈을 번다 치자고. 그래도 그걸 깎아내린다고 내가 높아지진 않아. 그냥 무시하면 되는 거지. 좀 있으면 없어질 사람 이 생각하면 되는 거지. 쟤는 불법으로 돈을 벌어가지고 저게 뭐 지가 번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하는 자체가 일단 좀 짜치는 거야. 굳이 그걸 왜 신경 쓰는 모습을 보이냐는 거지. 득이 없어 별로.
친구들 사이에서도 그런 거 있잖아요. 차를 샀다고 하면 야, 나 같으면 1,000만 원, 2,000만 원 더 보태서 딴 걸로 샀다. 요즘 그거 안 좋다.
뭐 집 하나 더 산다 그러면 어디 지역을 사야 되는데 잘못 샀다고 돈 보태 줄 거냐고 자기가.
대표님, 그 다음은 또 뭐가 있을까요?
이거는 좀 나이 드신 분들한테 많이 나타나는 현상인데, 뭔가 나이에 따라서 연륜이 생기고 뭔가를 많이 아는 건 맞아. 그런 것들은 좀 난 사실이라고 생각해. 근데 이제 삶의 방향이 다르고 다 각자의 어떤 그 살아온 길이 다른 건 사실이잖아. 나의 길이 무조건 맞는 건 아니거든. 다 사람마다 루트가 다르고 살아가는 방식이나 어떤 목적지를 가는 방식이 다 다르니까. 근데 그거를 굉장히 좀 자기의 삶의 되게 경험에 기반해가지고 남을 되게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중요한 건 가르치는 건 좋아. 좋은 일이야. 어쨌든 누군가한테 나의 어떤 경험이나 진심을 준다는 얘기니까. 근데 중요한 건 이 사람이 듣냐를 봐야지. 이 사람이 지금 듣고 있어. 들을 마음이 있어. 뭐 그러면 계속해도 되는데 안 듣는 걸 알면서도 계속 하시는 분들이 있어. 그런 건 조금 이제 멋이 없는 것 같아.
이게 참 뭔가 항상 착오가 있는 것 같아요. 보통은 어필해서 역효과가 나서 뭔가 찌질하고 촌스러워 보이잖아요. 어필을 하려다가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좀 그런 것 같아. 그런 것들은 좀 조심해야 된다.
대표님, 오늘 이렇게 찌질해 보이거나 촌스러워 보이는 행동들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는데 마지막으로 정리해 주신다면 어떤 얘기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뭐 그런 거지. 이게 사람이 나를 좀 드러내려고 하면은 조금 사람이 미흡해 보이는 모습이 많이 나오는 것 같고, 좀 남을 높이려고 하면 좀 그런 모습이 덜 나오지 않나.